오늘 말씀 창세기 4장 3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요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발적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최초의 예배자입니다. 가인은 자발적으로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 장면을 본 가인의 동생 아벨도 자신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일이 생겼습니다. 하나님은 가인과 그의 예물은 거부하셨고 아벨과 그의 예물은 받으셨습니다. 이 상황을 가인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가인은 자발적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농사 짓는 사람으로 당연하게 땅의 소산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자발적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린 사람이 가인인데 의무감으로 예배를 드렸다, 불성실하게 예배를 드렸다 말할 수 없습니다. 가인은 아버지의 가업을 이어받은 장자로서 매사에 적극적이었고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었다고 우리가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자신의 동생 아벨과 그가 바친 예배는 받으셨는데 자기의 예배는 거부당합니다. 자기 자신도 거부를 당합니다. 수치심을 느꼈음에 분명하고 자신이 드린 예배뿐만 아니라 자신마저도 거부당했을 때 가인은 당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질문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왜 가인과 그의 예배를 거부하셨는가? 사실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그동안 많은 학자들이 노력을 했습니다. 먼저 유대인 철학자인 알렉산드리아의 필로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가 주목했던 것은 세월이 흐른 후에 라는 표현입니다. 가인이 곡식을 수확한 첫 해가 아니라 세월이 지난 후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의 예배를 받지 않으셨다라고 설명합니다.
초기 기독교 변증가였던 이레니우스는 가인과 그의 제물을 받지 않으셨다라는 말씀을 근거로 가인의 평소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옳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가인과 그의 예배를 거부하셨다라고 해석합니다. 교회 역사가인 유세비우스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는 곡물을 바치는 예배가 아니라 동물을 바치는 예배인데 가인은 곡물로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거부당했다라고 해석합니다. 동물을 바치는 예배는 희생이 있는데 곡물을 바치는 예배는 희생이 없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이 유세비우스의 주장입니다. 하지만 레위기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동물을 바치는 예배도 있고 곡물을 바치는 예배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유세비우스의 주장은 근거가 없다라고 감히 말할 수 있겠습니다. 프랑스의 개신교 신학자인 자크 엘룰은 이렇게 말합니다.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는 예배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농경 문화와 유목 문화 사이의 갈등에 관한 이야기다라고 설명합니다. 고대시대 유목민족은 약한 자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회적 약자를 택한 맥락에서 이 말씀을 이해해야 한다라고 설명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루터는 히브리서 11장 4절의 말씀을 근거로 아벨은 믿음으로 예배를 드렸고 가인은 믿음의 예배를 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거부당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가인의 예배를 거부하셨나? 정확하게 이것이다 말할 수 없습니다. 정확한 이유는 설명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 이미 서두에서 말씀드렸지만 가인은 자신이 열심히 준비한 예배가 거부당하자 기분이 상했습니다. 자신마저도 거부당했을 때 분노했습니다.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나름 열심히 준비했는데 자신의 호의와 정성이 거절당하면 누구든지 기분이 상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가인을 비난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가인의 마음 상태가 선하지 않다는 것을 아시고 가인에게 선한 마음을 가지고 죄를 다스려라 사랑으로 말씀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가인 마음속의 죄가 정확하게 무엇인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추측할 수 있는 것은 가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난 이후에 동생 아벨을 들로 데리고 나가 논쟁하다 결국 살인한 것을 보면 동생에 대한 분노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 동생 아벨에 대해 분노했는가? 그것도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가인을 영원히 거부하신 것이 아닙니다. 가인의 예배를 영원히 거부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가인에게 동생 아벨에 대하여 분노하는 마음을 풀고 선한 마음으로 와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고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5장 22절에서 24절 말씀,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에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예수님의 가르침이 무엇입니까? 예배 드리다가도 형제와 싸운 일이 있거든, 다툰 일이 있거든 먼저 화해하고 와서 예배를 드려라 말씀하셨습니다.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가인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입니다. 예물을 잠깐 내려놓고 예배를 잠시 중단하고 먼저 아벨에게 가서 네 마음을 나누고 아벨에 대한 미움 감정, 서운한 감정, 악한 감정을 풀고 형제와 화목한 후에 와서 다시 예물을 드려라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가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했습니다. 자신의 분노를 해결하지 못하고 동생 아벨과 다투다가 결국 그를 죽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가 드리는 제물이 아닙니다. 예배 그 자체가 아니라 주님이 보시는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에 대한 미움과 원망이 없는 선한 마음으로 우리가 예배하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 닮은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나는 예배자로서 사람에 대한 원망과 미움, 불평이 없는지를 돌아보고 예배 전에 먼저 형제와 화합하는 일에 우선권을 두고 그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왜 가인의 예배를 거부하셨는지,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동생에 대한 서운함 감정, 미움 감정, 악한 감정이 있었다는 것을 저희가 깨닫습니다. 그것을 해결하고 와서 예배를 드려라 말씀하셨던 그 주님의 말씀을 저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형제와 화목하고 난 후에 예물을 드려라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예배 전에 항상 우리의 관계를 돌아볼 수 있는 여유가, 은혜가 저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